머리 아프고 복잡한 디테일한 설정 다 빼고 간단하게 정리했습니다. 워해머 4만 핵심 스토리 간단하게 총정리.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Old One들의 부흥. 아주 먼 영겁의 고대시대에 먼 훗날 역사에 오직 Old One들이라고만 기억될 한 신비로운 종족이 은하계에 출현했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이 적합하다 여긴 은하계 행성들의 온갖 형태의 새로운 생명을 뿌리고 일명 웹웨이라 불리는 초차원간 통행 및 관문 그물망을 만들어 눈 깜빡할 새 우주를 건너갔죠. 참고로 Old One은 워해머 판타지와 에이지 오브 지그마에도 언급되지만 공식 이미지가 없고 간접적인 묘사만 조금 있는 신비의 종족입니다. 천상의 전쟁. 생명에 통달한 Old One들에게 질투한 병적이고 단명하는 우주항행 지성 종족인 네크론티르가 Old One에게 전쟁을 벌였습니다. 그 대격변적인 충돌은 아주 오랜 수백 년간 이어졌고 결국 네크론티르는 아주 처참한 패배를 겪었죠. 크탄이라 불리는 아주 강력한 힘을 지닌 천상의 존재들과 접촉한 이후 이어지게 돼 어떤 방식을 통해 이들은 구제받게 됩니다. 생체 변환. 자신들보다 기술적으로 진보된 적들을 꺾을 방법을 찾았던 네크론티르는 급기야 크탄에게 영혼들을 바치고 그 대가로 불멸의 금속 육신을 얻으며 네크론티르로 거듭났습니다. 새로운 크탄 동맹자들과 무자비한 안드로이드 전사 군단들을 통해 네크론은 천상의 전쟁을 역전시키기 시작했습니다. Old One들은 네크론들에 맞서기 위해 다른 생명체들을 창조했는데 아엘다리 선조들과 오크들 등등이 있었죠. 그러나 결국 Old One들을 패배하였습니다. 대동면. 네크론은 숙적 Old One을 물리치며 최종적으로 승리했지만 적들이 만들어낸 유기체 해충으로 은하계가 들끓었습니다. 이에 네크론들은 수백만 년이 지난 후 어린 종족들이 멸종한 다음에 은하계를 물려받을 목적으로 툼월드들의 동면묘들로 후퇴했습니다. 아엘다리의 부흥. Old One이 네크론과 싸우기 위해 창조한 어린 종족들 중 하나인 아엘다리가 은하계를 지배했습니다. 장수하며 놀라운 psychic 능력을 가지고 있었던 아엘다리는 누구도 견줄 수 없을 정도로 부흥했죠. 이들은 자신의 창조주들이 사용했던 웹웨이 포탈 그물망을 계승하였고 은하계 북동쪽을 중심으로 웹웨이를 통해 은하계 구석까지 퍼져나갔습니다. 기술시대. 지구에서 태어난 인류가 지구를 떠나 은하계를 탐험하기 시작했습니다. 수천 년간 인류는 항성계를 식민지화하고 외계 종족들을 만났으며 또 다른 차원인 워프를 발견하고 워프 차원을 통해 광대한 거리를 초광속 횡단하고 통신하는 법을 발견했죠.
투쟁의 시대. 기술시대 직후 수천 년의 공포의 시대인 투쟁의 시대가 이어졌습니다. 악마 같은 생명체와 사악한 사이커들이 행성들을 공포로 물들었습니다. 지성기계들이 창조자들에게 반란을 일으켰으며 워프가 격렬하게 폭발하여 행성들을 서로 고립시켰습니다. 인류 종족은 야만 상태로 몰락했고 인류의 모성은 방사능에 오염된 전쟁터가 되었죠. 아엘다리의 몰락. 어떠한 방해 없이 은하계를 지배했던 아엘다리는 퇴폐와 타락에 굴복했습니다. 그들의 끔찍한 타락에서 카오스 신 슬라네쉬가 탄생했습니다. 이로 인해 아엘다리 제국 및 제국 대부분의 인구가 소멸되었고 살아남은 아엘다리와 그 후손들은 아엘다리 영혼에 맞들린 굶주린 슬라네쉬를 피해 살아야만 했습니다. 통합전쟁. 수천 년에 걸친 투쟁의 시대 이후 지구에서 서로 전쟁 중이던 기술 야만인들 사이에서 한 인간이 일어나 인류를 통합하였습니다. 스스로를 황제라 칭한 그는 모든 경쟁자들을 물리치고 이후 테라라고 불릴 지구의 유일하고도 확고한 통치자가 되었습니다. 직후 황제는 별들 사이로 눈을 돌려 인류 나머지도 재통합하겠다고 선언했죠. 대성전. 30번째 천년기 후반, 황제는 초인 전사 군대들, 바로 스페이스 마린 군단들과 그들의 반신 장군인 프라이마크들을 창조했습니다. 이것으로 황제는 은하계 전역에서 인류를 통합하여 지배했으며 이 제국, 일명 인류제국은 은하계 구석까지 뻗어나갔습니다. 수많은 외계인 문명들이 별들을 지배하는 것이 인류의 숙명이라는 목적 아래 멸망되었죠. 그리하여 인류의 황금기가 시작되었습니다. 호루스 헤러시. 31번째 천년기의 여명에 황제의 가장 위대한 장군이자 가장 총애받는 아들이었던 워마스터 호루스 루포카리 워프의 카오스 신들에게 타락했습니다. 그는 인류제국 군대의 절반을 이끌고 반란을 이끌었습니다. 인류제국은 충성파와 반역파 사이에 수년간의 격렬한 싸움으로 지켜버렸고 이후 다시는 원래대로 회복되지 못했죠. 테라 공성전. 호루스 헤러시는 제국의 옥좌행성에서 벌어진 장기전으로 이어졌습니다. 반역자 호루스는 황제와의 최후의 전투에서 처단되었고 황제는 치명상을 입었습니다. 황제의 무너진 신체는 황금옥좌라 알려진 기괴한 생명유지 장치에 안치되었고 이후 그는 인류의 불멸의 신 황제로서 숭배의 대상으로 거듭났죠.
정화. 테라 공성전 패배 후 배신자들은 수년간의 유혈극을 벌인 끝에 인류제국에서 퇴출되었습니다. 살아남은 배신자들은 워프가 물질우주로 새어나오는 지옥의 영역인 아이 오브 테러의 피난처를 찾았죠. 복수심에 불타는 충성파는 배신자들을 아이 오브 테러에 가두고 봉쇄했습니다. 이후 수년간의 전투로 황폐해진 제국은 재건에 집중하였습니다. 제국의 시대. 황제는 황금옥좌에서 생명만을 유지할 뿐인 침묵하는 시체로 별들 너머 인류에게 신으로 숭배받고 있습니다.
In times of doubt,
황제의 절대적인 인도와 지시가 없어지자 그가 건설했던 제국은 은하계의 인류에게 적대적인 종족들의 사냥감으로 다시 전락했죠. 인류 또한 이전의 미신과 야만으로 퇴보하기 시작했습니다.
in times of rain,
그렇게 1만 년간 인류 제국은 계속 쇠퇴하게 됩니다.
I shall hone my craft.
암흑 성전군. 호루스의 후계자이자 카오스의 워마스터인 아바돈이 분열된 반역자 군단 세력들을 통합하여 약탈과 파괴를 위한 공포의 성전군을 규합하여 아이 오브 테러에서부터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후 수천 년간 이어진 아바돈 더 디스포일러의 암흑성전들은 인류제국이 마주할 수 있는 가장 무시무시한 전쟁들로 거듭났죠. 어뎁타 소로리타스 설립. 36번째 천년기 신황제 교회에 타락한 우두머리가 폐위되었습니다. 그의 후임인 세바스티안 토르는 신격화된 황제에게만 전적으로 헌신하는 광신도 군대인 어뎁타 소로리타스, 일명 전투의 자매들의 창설을 승인했죠. 타이라니드 전쟁. 41번째 천년기 말기에 타이라니드가 은하계의 동쪽 끝을 침공했습니다. 마주치는 모든 것들을 포식하도록 적응된 영원토록 굶주리는 우주적 포식자인 타이라니드 하이브 함대들은 마치 메뚜기 역병처럼 은하계를 휩쓸며 돌덩어리만 남은 죽은 행성들만을 남겼죠. 가즈쿨의 와 41번째 천년기가 끝나갈 무렵 수백 년 만에 가장 강력한 오크 전쟁 군주인 가즈쿨 스라카가 추종자들을 모아 거대한 오크 성전을 벌였습니다. 와 가즈쿨은 중요한 하이브 행성 아마게돈을 침공하였고 수백 광년 범위의 모든 인류 방어군들이 이 오크 무리들이 홀리테라로 향하는 것을 막기 위해 동원되었죠. 카디아의 함락. 41번째 천년기가 끝나갈 무렵 수천 년간 아이 오브 테러의 배신자 군단들을 막아왔던 요새 행성 카디아가 아바돈 더 디스포일러의 13차 암흑성전 아래 정복되었습니다. 카디아의 몰락과 함께 워프 폭풍들이 제국 전역에서 발생하며 인류제국 영토를 반으로 분열시켰습니다. 인류제국은 임페리움 상투스와 임페리움 니힐루스로 갈라져 버렸고 그중 임페리움 니힐루스는 이단과 외계인들의 더 취약한 사냥감이 되어버렸죠. 인도미투스 시대. 혼란과 어둠의 시기 이후 프라이마크 로부테 길리먼은 기적적으로 죽음에서 부활하여 다시 한번 인류제국의 군대들을 지휘하게 되었습니다.
적들이 제국을 영원히 멸망시키기 전에 분열된 제국을 재통합하고자 수세기 동안 볼 수 없었던 거대한 인류제국 군대들의 집결인 인도미투스 성전이 선포되죠. 그리하여 지금은 인도미투스 성전이 끝나가고 있는 시대입니다. 은하계 서쪽에서 시작된 새로운 타이라니드 침공인 4차 타이라니드 전쟁. 은하계 지성체 전부를 소멸하려는 네크론 종족의 지배자 침묵의 왕자렉의 퍼라이어 전쟁. 인류제국과의 긴 전쟁을 완전히 뒤집으려는 아바돈 더 디스포일러의 징조의 방주들 침공까지. 전례 없이 거대한 전쟁 속에서 은하계의 운명은 전례 없이 급변하고 있지만 단 하나만은 앞으로도 확실하게 이어질 것입니다. 먼 암울한 우주에는 오직 전쟁뿐일 것이다.
제가 이번 주에 영국 여행을 갔다가 막 왔기 때문에 뭐 사실 영상을 만들 시간이 뭐 없었죠. 그래가지고 좀 그래도 마라도 하나 만들자. 물론 그냥 쉬어도 되지만은 뭐 하나라도 만들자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마침 이제 또 이렇게 정리하는 영상이 사실 이전에도 계속 있었지만은 그래도 계속 또 꾸준히 나와줘야 되는 게 또 변하는 것도 있고 또 이제 새롭게 또 추가되는 것이라던가 뭐 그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아무튼 그래서 계속 꾸준히 나와줘야 되는 그런 주제기도 하죠. 10분 내에 워해머 4만 스토리 요약하기. 이번에는 더 간결하게 핵심만 담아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겠네요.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추천, Super Thanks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GG!
We must continue towards the fortress, brothers.